일침, 그거 날려봐야 뭐해? 왜냐면은 만약 나한테 일침이 들어올 때 내가 그 일침을 무시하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약간 답이 나오거든. 가끔 일침이 날라올 때가 있어. 그래서 때로는 그 일침을 맞고서 아, 이건 좀 내가 문제가 있었구나 하면서 고치기도 하지만, 근데 때로는 또 그게 정말 할 말 없게 만드는 확실한 팩트라 할지라도 그냥 그 말 안 듣고 무시할 때도 있단 말이지. 왜냐? 듣지 않고 무시하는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. 그냥 한마디로 그만큼 일침이 아니었다라는 거지. 그리고 그거에 대응할 내 언어 능력이 약간 부족하기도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굳이 꾸역꾸역 설명하면서 설득하기도 귀찮아가지고 그냥 입을 닫아버리는 경우도 있을 테고. 아무튼 뭐가 됐든 간에 일침이 통하지가 않는다. 그러면은 상대방 탓을 할 게 아니라 그냥 내 일침에 허점이 있다고 생각해야 되는 것 같다 이거야. 진짜 허점이 없는 일침은 그거 무시 못하거든. 근데 본인이 생각해도 분명 확실한 일침인 것 같은데 상대방이 귀를 꽉 닫고 무시한다? 그러면은 그냥 그거 일침 아닌 거야. 얼마든지 대응할 수 있는데 그냥 안 하는 거라고. 근데 요즘은 뭐 일침이니 팩트 폭행이니, 물론 그런 인터넷 문화가 약간 유행이 지나긴 했는데 좀 지났지 확실히. 근데 확실히 그랬을 때를 생각해보면 뭔가 그랬잖아. 팩트 폭행이랍시고 일침 제대로 날렸는데 근데 상대방이 대응 안 하면 그럼 그냥 내가 이긴, 이긴 거야. 이런 분위기가 되게 심했지 않냐, 않았냐고. 아니 때로는 뭐 그 정도가 아니라 상대방이 아예 말도 못하게 할, 못할 정도로 막 틈을 안 줘가지고 반박 못하죠 막 이러면서 혼자 정신승리하는 경우도 많았지. 아 그게 뭐 일침이냐고 혼자 떠드는 거지. 아무튼 그래가지고 요즘 뭔가 말을 아끼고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이상하게 많이 드는데, 특히 나 같은 경우는 내가 생각보다 은근히 말을 막 하는 게 있거든. 좀 상냥하지가 못해 내가 말하는 꼬라지가. 지금도 뭐 이게 상냥한 어투냐고. 근데 현실은 더 무뚝뚝하고 좀 그런 게 있지. 거기에 뭔가 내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다. 그럼 뭐 씨, 답도 안 나올 정도로, 답도 안 나올 정도로 차가워지는 게 있다고. 그럴 의도가 없는데도 아 뭔가 좀 내가 상냥하지가 못한 것 같아. 얼마 전에 그래서 이걸 좀 깨달은 거거든. 내가 진짜 상냥하지가 못하다라는 걸 말이야.
심지어 지난달인가 아는 형이 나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. 그 형이 요즘 뭐 배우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봐달라고 하더라고. 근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너는 그 피도 눈물도 없이 다 말해줄 것 같아서 뭔가 객관적인 것 같다고 해야 되나? 이랬던 거지. 근데 내가 그때 약간 충격이었어. 왜냐면은 내가 그래도 그 형한테는 좀 그렇게 차갑게 한 기억이 없었거든. 그래서 그 형한테도 내가 피도 눈물도 없어 보인다는 말을 들으니까 아, 내가 정말 좀 많이 그런 게 있었구나 라는 걸 새삼 깨달았던 거지. 근데 안 고쳐질 것 같아 이거는. 왜냐면은 나는 뭐 아닌 건 아닌 거거든. 개똥고집, 진짜 미친놈 같은 고집이라고. 절대 안 꺾어. 근데 이런 내 고집이 언제 꺾이냐? 그래도 꺾일 땐 꺾이거든. 그리고 그렇게 꺾일 때는 확실히 무릎 꿇고 대가리도 박지. 그래서 언제 꺾이냐면 그, 그 아니다. 이걸 말하면 안 되겠지. 왜냐면은 내 무릎을 꿇리고 대가리를 박게 하는 비, 대가리를 박게 하는 비법이란 비법이니까. 아, 그런 비법을 함부로 막 공개할 수는 없는 거잖아. 근데 확실히 있긴 하거든, 나 같은 경우는. 그래서 때로는 두려울 때도 있어. 왜냐면은 <clears throat> 죽어도 꺾이지 않을 내 똥꼬집을 꺾이게 할 개구멍이 항상 존재하니까. 그래서 그 개구멍으로 들어오면 나는 꺾이거든. 하지만 다행인지 불행인지 그래서 사람들이 더 못 찾더라고. 괜히 개구멍이겠어. 잘 안 보이니까 개구멍인 거지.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대충 좀 이런 생각들이 요즘 들었다고.